예배 있어. 일요일날 이거 저녁 있어. 또 뭐 전주예배 아침에 있어. 우리 이제 양로원도 갔어. 가. 이제 고아원도 가야 돼. 뭐 노숙자도 해. 뭐 공부도 해야, 법 공부도 해야 돼. 바쁘죠. 그러면 그럴수록 더 이렇게 생각을 하는 시간을 가지셔야 돼요. 당연히 방언기도도 하시고 듣는 기도도 하시는데, 방언기도도 하시고 하는데, 이렇게 좀 성경을 읽고 어떻게 하면 이런 마리아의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을까? 왜 부탁을 했을까? 예수님한테 포도주가 다 떨어졌는데 이거를 떨어졌다고 얘기를 한다는 거는 포도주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걸 믿었다라는 거거든요. 그죠? 한 번도 기적을 보여주신 적이 없어요. 첫 번째 기적이 가나안 혼례잔치 기적이. 또 기적을 미리 보여주셨으면 다른데 그럼 아 기적 부탁해야지 이거 포도주 다 떨어졌다 하고 그 예수님한테 얘기를 할 텐데 그게 아니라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는데 그냥 떨어졌다. 그러니까 굉장한 믿음이 있었던 거죠. 어머니 말이 왜? 성령으로 잉태를 했으니까 예수님을 아, 하나님의 아들이 맞구나. <laughs> 메시아 구세주가 맞구나를 경험하셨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가능하다는 거를 이미 아신 거예요. 어머니 마리아는. 그러면서 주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좀 제발 이거 떨어졌어 예수야 이거 포도주 떨어졌다 이렇게 쫄르신 게 아니라 포도주가 떨어졌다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예수님 대답하셨죠. 근데 예수님이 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뭐라 그래? 이라는 거기 사람들한테 예수가 하라는 대로 하라고 시키는 대로 하라고. 그러니까 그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라. 또 예수님께서 또 채워요. 그러니까 떠다 줘라. 그 사람들 떠다 주는 사람들도 참 재밌지. 물을 그냥 떠다 주는 거야? 떠는데 어머나 포도주가 돼 있어. 그러니까 아니 원래는 좋은 걸 처음에 두고 안 좋은 걸 나중에 사람들 술 취하니까 나중에 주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포도주가 아직까지 남았습니까? 이럽니다. 이런 마음으로 나한테 부탁하고 기도해라. 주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너희들이 입으로만 아 주님 어떻게 해주세요 어떻게 많이 한대. 근데 나의 정말 초능력적인 supernatural 인간이 할 수 없는 그런 일을 하나님은 못하시는 게 없는 전능하시다라는 거를 진짜 인정하고 또한 지금 우리 다 나눴죠. 언제 하나님 만나셨어요? 언제 만나셨어요? 하나님 만났단 말이에요. 다들. 아주 기가 막히게 그냥 드라마틱하게 만났죠? 홍해가 갈라지는 정도의 다 기적들이었단 말이죠. 여러분들 지금 경험하신 게. 그죠? 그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아, 하나님이 내 인생에 언제 찾아왔지?
음,
어떻게 나한테 사랑을 표현하셨지?
음.
어떻게 나를 예를 들어 악의 구렁텅이에서 빼내주셨지? 어떻게 나를 성령님을 경험하게 하셨지? 어떻게 나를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하시지? 그거를 인지하셔야 돼요. 인지하셔야, 그래야 어떠냐면 하나님을 머리로만 믿지 않게 되고 하나님을 입으로만 고백하지 않게 되고 주의 일을 하는데 지치질 않습니다.
아멘. 아멘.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휘발유라 그러나요? 우리는 LPG 쓰는데 그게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기름을 넣어야 되죠? 특히나 우리처럼 요즘에 바쁘게 주님이 일을 시키실 때는 더 충전을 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뭐를? 하나님을 만난 순간을, 그 주님이 여러분을 구해주신 순간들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 표현을 여러분들에게 하신 그 순간들을 계속 remember, 기억하라는 말이 성경에 그렇게 많이 나온다 그러죠? 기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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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라 엄청 나온다 그러죠? 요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첫사랑에서 떨어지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첫사랑. 왜? 앞으로 제가 또 이 얘기를 왜 하냐? 앞으로 역사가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 팀에서 역사가 많이 일어납니다.
아멘.
왜? 주님이 그랬죠? 앞으로 3년 반 동안 은혜의 때다.
아멘.
전도가 많이 될 거고요.
할렐루야.
열매가 맺을 거고요. 제자들도 더 만나고 더 많은 영혼들을 사람들 우리가 섬기게 됩니다.
아멘. 음,
지금 우리 그 국대위 알게 됐죠? 그 팀들 위해서 저는 사실 기도를 해요.
음.
기도를 하니까 응답도 빠르고, 어저께는 이제 광화문 가서 거기에 좌파 빨갱이들이 하고 있더라고요. 세월호 특별 특조위 그 미팅을 하더라고요. 노래하면서 그런데 어떤 남자애가 제가 목사예요. 그래서 기타 치면서 이래. 제가 원래 탤런트 해야 되는데요. 그런다 그래서 네가 목사니? 내가 속으로. 그리고 막 노란 리본을 몇천 개를 또 막 열심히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내가 그랬어 진짜로. 지겹지도 않니? 내가 이랬다. <laughs> 또 이렇게 쳐다봐 나를. 지겹지도 않니? <laughs> 내가. 그리고 그 옆에 있던 남자애가 나를 이렇게 보는데 완전 얼굴이 흑암이야.
음,
불쌍해. 딱딱 지옥행이더라고.
음,
마귀한테 눌려 있어서. 항상 하나님을 심플하게 만나십시오. 막 머리로 몇 장 몇 절에 뭐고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무슨 말인지 알아요? 머리로 말씀을 외우지 말라는 얘기예요.
음,
인생으로 외우셔야 되는 거예요. 왜?
아멘.
믿음으로. 아, 내가 그때 이랬는데 그때 이렇게 해주셨지, 이렇게 해주셨지. 그 기적들을, 하나님이 여러분들 인생에서 역사하신 그 순간들을 묵상을 좀 하셔야 돼요.
다시 기억해. 왜 인간은 망각의 곡선이 있어서 자꾸 잊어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인생 안에서 역사하신 예수님을, 하나님을, 성령님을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기도할 때 오늘 어머니 마리아처럼 믿음의 기도, 믿음의 청탁, 믿음의 부탁, 믿음의 대화가 주님한테 되면서 그 기도를 드릴 때 믿음을 가지고 하면 주님이 금방 들어주십니다. 의심을 하는 건 주님이 별로 안 들어주시더라고요. 확실히. 응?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나라를 좌파 빨갱이들로부터 구하는 기도도 믿음을 가지고 해야 되겠죠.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메시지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